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태리 멀티컬러 면 콘사 중에 이런 실 있었잖아요. 예, 제가 이거는 두 가닥으로 떴는데, 예, 요 실 두 가닥으로 저는 모사용 코바늘 육 호로 떴습니다. 이거 두 가닥은 어, 여름옷 뜨기에는 더워요. 얘가 면 백 퍼센트이기는 한데 여름옷은 좀 두꺼울 것 같고, 만약에 이렇게 뜨고 싶다고 하시면 긴팔로 해서 간절기용 니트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여름으로는 좀 덥습니다. 그러니까 두 가닥 해서 모사용 코바늘 육 호고요. 이거는 모사용 코바늘 삼 호 한 가닥으로 해서 떴습니다. 이게 면 백 퍼센트이다 보니까 예, 어쨌든 면 특유의 청량감이 예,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멀티 컬러라서 또 특색도 있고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, 요런 멀티 컬러는 어, 좀 몸매가 많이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의외로 요런 멀티 컬러가 저는 쓰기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모헤어하고 같이 떠봤습니다. 이거 두 가닥을 모사용 코바늘 육 호로 떴다고 했잖아요. 근데 모헤어 중에 좀 털이 짧은 거는 오 호로 뜨셔도 되고, 키드 모헤어처럼 털이 약간 긴 거는 육 호로 뜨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손이 쫀쫀하신 분들은 예, 바늘 키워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두 가닥으로 해서 육 호 썼는데 똑같이 모헤어 하나 섞어서 똑같이 육 호를 뜬다고 하면 옷이 훨씬 가벼워지는 거죠. 그래서 모헤어가 예, 여기저기 쓰기가 좋습니다. 이거는 연보라색하고 같이 떠봤습니다. 이렇게 키드 모헤어 종류는 육 호로 뜨시면 돼요. 연보라에 약간 그 멀티컬러가 이렇게 톡톡 나와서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청록색 있었잖아요. 좀 여러 컬러 들어간 청록색, 예, 그거하고 같이 떠봤습니다. 이렇게 진한 색은 아무래도 좀 무난한 편이에요. 그래서 검정색도 잘 어울리겠죠.
그리고 이거는 그 연한 하늘색. 예, 그래서 제가 흰색은 안 떴는데 뭐 아이보리 같은 것도 예, 당연히 잘 어울립니다. 네, 이렇게 하늘색으로 뜬 거는 약간 하늘빛이 들어가서 조금 더 개성 있게는 보여요. 네, 어쨌든 뭐 이렇게 밝은 컬러, 아이보리 이런 것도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제가 맨날 얘기하는 이공육이 번 파스텔 오렌지, 얘는 진짜 그냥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예, 여기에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. 대부분 예, 뭐 요런 연한 컬러가 여기저기 잘 어울리기는 하는데 이상하게 유독 이 컬러가 예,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. 그리고 이거는 살구 베이지. 이게 지금 제가 집에서 찍고 있으면 그 빛에 따라서 좀 달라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볼 때는 색들이 약간 칙칙하게 보이는데 예, 실제로 보면 전혀 칙칙한 색감이 아닙니다. 그리고 얘는 초콜릿색. 예, 제가 검정은 안 떴는데 이제 검정으로 뜨게 되면 얘보다 더 선명한 컬러가 되기 때문에 더 진해 보이고요. 얘는 이제 초콜릿색이라서 검정보다 약간 부드러운 분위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약간 검정보다 예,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초콜릿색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이거는 쥐색. 예, 요것도 좀 부드러운 분위기? 예, 요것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. 예, 저는 쥐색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진한 색으로 뜨고 싶은데 이제 뭐 눈이 좀 피곤하다거나 그래도 조금 밝은 분위기가 좋다 하시면 이런 쥐색 중간 정도가 예, 좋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이 중간 톤의 회색 이런 계열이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장미색 컬러.
예, 요것도 예쁜 것 같아요. 요, 요 모헤어 색깔이 약간 좀 와인색이라고 하기에는 좀 붉은 느낌이 강하고, 예, 요 컬러가 약간 좀 야한 컬러? 예, 좀 섹시한 컬러인 것 같아요. 요것도 예쁘고, 이거는 이공육일 번. 예, 확실히 이 이공육일 번 오렌지가 예, 환한, 환한 컬러, 그러니까 얘를 딱 섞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뭔가 분위기가 확 살아나는, 예, 밝은 컬러 좋아하시면 저희는 요런 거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카키입니다. 예, 카키는 차분한 느낌? 이제 요런 컬러가 흔하지 않기 때문에 요런 컬러로 뜨면 좀 더 이제 개성 있다고 할까요? 예, 어, 색깔이 좀 특이하다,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어쨌든 뭘로 섞어도 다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분위기를 얼굴이 좀 살게 화사하게 뜨고 싶다 하시면 요런 쨍한 컬러 쓰시는 거고, 좀 부드러운 느낌, 베이비한 느낌, 뭐 여성스러운 느낌 그런 게 좋다 하시면 요런 거, 요런 연한 컬러로 예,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진한 색 좋다 하시면 뭐 이거나 이거나 요런 컬러로 뜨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